오늘 우리는 함께 일본으로 2박 3일 여행 계획을 세워보려고 합니다. 먼저 아침 일찍 비행기를 타고 일본으로 떠나겠죠. 도쿄에 도착하면 시내 중심가를 둘러보고 아쿠아시티 오다이바를 방문할 거예요. 그리고 아름다운 센소지를 감상하며 일본의 전통을 느껴볼 거예요. 다음 날은 오사카로 이동할 건데 신세카이나 도톤보리를 방문해 일본의 현대적인 모습을 즐겨볼 거예요. 거기서 맛있는 오사카 음식도 많이 먹어볼 거예요. 마지막 날은 교토로 이동하여 기요미즈데라를 방문할 예정이에요. 일본의 역사와 문화를 느끼며 마음을 정화할 수 있을 거예요. 여행을 계획할 때 꼭 기억해야 할 것은 교통편과 숙소 예약이에요. 효율적인 이동을 위해 교통카드를 구매하고 호텔은 사전에 예약하는 것이 좋아요. 일본은 매력적인 나라이기 때문에 여행 일정을 철저히 계획하여 즐거운 추억을 만들어 보세요. 함께 멋진 일본 여행을 계획하고 즐기는 거 어때요?